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영상 찍는 현재 날짜는 2023년 12월 20일 오전 9시 44분입니다. 먼저 오늘은 비트코인 분석과 함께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잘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노하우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한테 뭐가 문제냐면 어느 한쪽으로 포지션이 치우쳐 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즉 뭐냐면 현물 기준으로 현물은 무조건 올라야 수익이 되죠. 근데 선물은 아니죠. 이게 오르던 떨어지던 그냥 나는 돈만 벌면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로 좀 답답해가지고 카페에다가 글도 남기고 그 다음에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글도 남기고 했어요. 뭐냐면, 야 그래서 네가 매매 얼마큼 하는데, 저는 뭐 한 달에 억을 벌고 이런 트레이더는 아닙니다. 그런 트레이더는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꾸준히 수익을 갖고 가고 있는 트레이더죠. 그러면 네 거래내역 오픈해봐. 예, 오픈했습니다. 제가 저희 카페에 다 올려놨습니다. 제 PNL 다 올려놨고 close PNL 올려놨고 보시면 아예 동영상으로 찍어놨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19일간 총 수익이 2200만원 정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중에서 뭐 1000만원이 넘어가는 수익은 드물다는 거예요. 뭐 1000불, 적게는 400불, 500불, 뭐 180불짜리도 있고요. 이런 게 누적이 돼서 2200만원이라는 수익을 지금 현재 가져가고 있습니다. 목표는 3천만원이 넘죠. 그리고 그걸 실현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사실 그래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죠. 자, 타이거 우즈가 골프를 진짜 잘 치잖아요. 그죠? 타이거 우즈가 골프를 진짜 잘 쳐요. 전 세계에서. 근데 그럼 타이거 우즈를 가르치는 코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코치가 타이거 우즈보다 잘 쳐요? 코치가 타이거 우즈보다 골프를 잘 치나요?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닌 거예요. 즉 뭐냐면, 자, 분석을 잘하는 사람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어요. 분석을 잘하는 사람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막상 자기 매매는 못해. 자기 매매는 못해도 분석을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요. 물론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매매는 돈이 걸려져 있기 때문에 자기가 매매를 하지 않으면 간절함이 없어요. 간절함이 없습니다. 즉 뭐냐면 제가 가장 극도로 싫어하는 스타일의 분석이 비트코인 무조건 올라갑니다. 뭐 숏 버튼 빼세요. 롱 버튼만 장착하세요. 이거는 정말 무책임한 행동이죠. 정말 잘하는 트레이더는요, 이거 큰 거 맞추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빠집니다. 여기에서 빠집니다. 여기에서 반등 나옵니다. 여기에서 반등 나올 거예요. 반등 나왔네요. 그러면 어떻게, 이런 게 실력 있는 분석가죠. 그냥 이거 조금 올랐다고 숏 버튼 빼세요. 뭐 제가 올라간다 해줘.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걸르고 걸려야 되는 개쓰레기 트레이더입니다. 트레이더라고 할 수도 없죠. 자기가 트레이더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께서 조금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로 선물거래는 숏이든 롱이든 돈만 벌면 된다.
였고, 자, 보시면 제가 19일날 어제죠. 비트코인 1일 시황을 카페에 업로드 해놨습니다. 업로드 해놨고, 이건 새벽에 제가 올렸어요. 보시면 비트코인 1일 시황에 올려놨습니다. 자, 어제 그러니까 그저께 새벽이죠. 어제 밤부터 새벽까지 2, 3%의 상승이 있었고, 현재는 이 파동은 B파 되돌림 중 C파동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 하여 현 고점 double top 시 숏타점을 노릴 생각이며 이 숏은 꽤나 빠지는 자리라고 생각함. 이게 메인 관점이기 때문에 다른 관점은 드리기 힘들며 이 관점이 전부 깨지려면 전고를 뚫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본다면 좋은 숏타점이 나오지 않을까 하네요. 그래서 어제 한 30분 봉이에요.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일단 파동적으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파동적으로는 저는 여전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렇게 조정이 끝날 것이냐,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셔야 되는 게, 자, 비트코인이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올라왔어요. 78%가 올라왔거든요. 근데 요만큼의 ABC 조정으로 이 전체를 조정을 끝낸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ABC가 왔으면 또 ABC가 와서 되돌림이 올 거고, 이후에 또 1, 2, 3, 4, 5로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까지 내려가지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오파동을 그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요렇게 크게 조정을 주는 거죠. 약 한 1월 중순, 2월 초까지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중장기적인 걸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현재 ABC를 여기를 1, 2, 3, 4, 5로 떨어졌다고 보고 있고, 파동적 관점이에요. 요거 하나를 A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걸요, A, B, C 해서 여기를 B라고 보고 있고요. 이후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하나의 ABC로 현재로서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제 분석을 남겨드렸던 거고, 분석을 남겨드리고 이후에 여기서부터 꽤나 많은 자리가 빠졌죠. 결국에 뭐냐면 되돌림을 파악하려면 현재 자리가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거든요. 물론 여기를 살짝 갱신했지만 이런 자리는 항상 우리가 유의해야 될 필요성은 있죠. 자, 어쨌든 메인 관점은 하락이 시작됐으니 여기서부터 하락이라고 그러긴 그렇고 약간의 조정이 시작됐으니 여기서부터 아마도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나서 이 C파동이 어디까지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예측을 좀 해보자면, 대부분 이렇게 매수세가 강한 상단 부분에서는 어때요? 1대1 자리까지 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비꼭지점을 지으면 요 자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물론 C파동이 연장이 되면 62800까지도 연장이 되거든요. 근데 현재 시장 상황상으로 이 한 번에 36K까지 갈 확률은 좀 드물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게 여기 39K. 39K까지 아마도 조정을 좀 받고 이후에 여기에 대한 전체 되돌림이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때 한 628까지 되돌림이 왔다가 다시 한번 조정이 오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정이 오는 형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고, 아마 요 안에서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서 alt장들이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는 어떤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매매를 할 것이냐. 일단 저는 여기서 잡은 숏은 여기서 다 익절을 했고, 이후 올라오면 되돌리면서 다시 숏을 탑승해서 요거 먹고요. 여기에 39K에서는 무조건 롱각을 볼 겁니다. 39K부터 롱각을 보고 나서 여기서는 롱을 먹고 다시 한번 숏 타점을 보는 형식으로 좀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비트코인 분석을 좀 드릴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항상 어느 한 포지션에만 집중하지 마십시오. 좀 다방면의 어떤 포지션에 집중하는 것이, 그게 선물 트레이더가 가져야 될 덕목이고, 그게 선물 트레이딩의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그걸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오전에 영상을 찍어가지고 편집을 다 끝냈는데 그 사이에 차트가 좀 올라와가지고 분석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기본적인 거에 대한 분석은 1, 2, 3, 4, 5로 떨어진다고 분석을 드렸고, 일단 아직까지는 이 메인 관점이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뚫고 비트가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저는 여기서부터 첫 번째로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파동이 아직은 안 끝났다라고 판단을 내릴 것 같고요. 첫 번째로. 그래서 원래 부터 하려고 했던 이 1대1 자리죠. 1대1 자리에서 숏을 먼저 볼 것 같습니다. 이 자리까지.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그래서 이 자리에서 숏을 좀 볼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지금 현재 786 인근에서 여기를 못 넘고 맞고 떨어진다. 여기를 맞고 떨어진다 라고 한다면 최초에 드렸던 분석대로 가는 거를 메인 관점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죠. 만약에 여기 고점 놓고 여기까지 올라간다면 여기는 굉장히 좋은 가성비가 좋은 구간이 된다. 이곳은. 왜냐면은 여기를 스탑 로스 잡으면 되니까. 하지만 전고를 만약에 뛰어넘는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연장이 될지 모르니까 그때는 숏을 타시면 안 될 것 같다. 요 분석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추가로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